안녕하세요, 지일리입니다.
안녕하세요, 젤리입니다.
오늘은 무서운 영상을 찍어볼 건데요.
그리고 준비물도 소개하겠습니다.
아참, 까먹은 게 있네요. 제목은 저주받은 인형이에요.
자, 그리고 소개하지 못하던 걸 다시 소개하겠습니다. 자, 미미 인형. 그리고 이것은, 짠, 이것은 미미 인형입니다. 이거는 보라, 이건 소피인데요. 보라는 소피의 언니고요. 소피는 보라의 동생입니다. 자, 그리고
그리고 침대. 이거는 미미와 보라가 같이 생활하는,
소피예요.
소피랑 같이 생활하는 침대입니다.
짠, 그리고 보물함, 이거는 먹을 게 들어있죠.
그리고 캠핑카!
<laughs> 짠, 피카. 그리고 스테이크, 네.
이 정도 물품만 있으면 우리는 무서운 동영상을 찍을 수 있을 것인데요.
네, 재밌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그러면 이제 나중에 뵙겠습니다. 동생아!
왜, 언니?
너 이 우비 좀 갖다 버리고 와. 이거 찢어졌잖아.
알았어. 언니!
아, 왜?
있잖아.
응.
쓰레기장 가니까 이 귀여운 인형이 있더라고.
응. 와, 너무 귀엽다. 이거 네 거야?
아니, 쓰레기장에 버려져 있던데?
그러면?
아, 이거 언니 자기 딱 좋을 것 같아서 가지고 왔어.
와, 정말 고마워, 고마워. 너무 고마워.
뭐?
시작. 뭐해? 야, 너 뭐하냐고!
아, 나 물구나무 서기 하고 있어.
야, 지금 밤 10시거든. 빨리 자야지.
알았어. 내가 그렇게 시간이 가는지 몰랐거든.
그러니까 빨리 자.
알았어. 언니 좀 비켜봐. 언니 살이 쪄가지고.
아유. 자, 그럼 잔다. 나 목이 좀 마르네. 나 물 좀 마시고 올게.
아, 물이 어디? 뭐였지? 아, 물이나 마셔야겠다.
I love you, I love you, I love you.
뭔 소리지? 인형이 말도 하고 움직여.
야!
언니!
아, 왜?
인형이 아까 막 돌아다니고 말도 했어. 내가 아까 쓰레기장에서 주워준 그 인형.
뭔 소리야? 뭔 소리야? 여기 있잖아, 내 인형.
왜, 근데 아까 그 본 인형은 뭐였지?
네가 잘못 본 거 아니야? 네 잠꼬대 심하잖아.
아, 나 분명히 물 마시러 갈 때.
그래, 몰라. 네 딴 생각했니?
아, 모르겠다. 자자.
그래, 일단 자자.
피곤해서 그랬나 봐, 며칠.
그래.
벌써 아침이다. 야, 소피아, 소피아!
왜?
우리 몸도 답답한데 오랜만에 여행 좀 갈래?
그래, 좋아, 좋아.
그래, 그래. 가자. 어이? 이 인형 우리 애 거잖아. 우리 애기 왜 쓰레기장에 버렸는데 왜 여기에 있지?
아, 이거 있잖아요.
응?
너무 멀쩡해서 제가 가져왔어요. 우리 언니가 좀 잠버릇이 심해서 좀 무서운 꿈을 꿔요. 그래서 이걸 가져와.
응.
귀엽고 그래서.
소피아, 왜 그래?
아, 어떤 아줌마가 이게 자기 딸 건데 버려진 인형인데 그래서.
응. 아, 그럼 가져가시는 거예요? 아니, 그냥 원래 버려진 거니? 우리 딸이 이거 필요 없다고 해서 버린 거니 니네 가지렴. <laughs> 아싸!
아, 잘 됐나 언니 버렸다고 하니.
그래, 빨리 캠핑카를 타자.
그래. 언니!
응?
언니 인형이 왜 여기 있어?
어? 나 방금 전에 저기 위에다 있었잖아.
그러게, 언니가 옮긴 줄 알고 나. 그럼 누가 옮겼대?
나 아닌데? 니야?
아니야.
그럼 뭐야?
혹시 그 아줌마가 옮겼나? 근데 아줌마 오기 전까지는 우리 캠핑카 문 닫고 있었지 않아?
맞아. 그리고 우리 아줌마가 그냥 우리 가지라고 한 사이에 그냥 갔잖아.
그러게, 이 인형이 제 발로 걸어온 것도 아니고.
그러게, 우린 다 못 봤는데. 에이, 몰라. 설마. 그럴 리가.
우리가 잘못 본 거겠지.
아마도 그렇겠지. 누가 갖다 놨을 수도 있잖아. 그럼 빨리 우리 let's go 하자.
그래, 나 몸이 너무 피곤하다. 빨리 나가고 싶어.
알았어. 부릉부릉.
언니!
응?
언니가 안고 있던 인형이 왜 내 무릎에 와 있대?
몰라. 내가 갖다 놨나 봐. 그럼 간다. 슝! 무기!
언니, 왜 나 불렀어?
아니, 그 인형이 나한테 저절로 다가왔어.
그러니까 내가 어젯밤에 물 마실 때 알려줘 알려줘 하고 걸어왔다고 했잖아.
그래? 아! 우리 빨리 집으로 가자. 무서워! 자, 여러분, 이게 어떻게 된 일일까요? 소피가 모르고 저주받은 인형인 줄 모르고 그냥 가져와 버렸네요.
그러면 이제 다음 편을 기대해주세요.
2탄에서 만나요. 여러분, 안녕!